근사록 권일 도체 11. 인자 천하지공선지 봄야 12. 유감필요응 범 유동계위감 감 즉 필요응 소응부의감 소감 부유등 소위 불이야 감통지리 지도자 무기관지가야 13. 천하지리 종이 부시수의 항이 불공 항 비일정지외야 일정 즉 불닝왕해 유수십여역 내상보야 천지상구지도 천하상구지리 비지도자 숙능식지 14. 인성본선 유불가역자하야 왈 어기성 즉 개선야 어기제 즉 유하우지풀이 소위하우 유연 자보야 자기야 인고 이선 자치 직무 불가이자 수혼우지지 개가전마이진 유자포자 거지 불신 자기자 절주의 불의 수성인 예거 불능화이비야 중리지소위 하우야 연천하 자기자 포자 비필개혼우야 왕왕 강여이 재력요과인자 상신시야 성인 이기자 저러선 위지하우 영국이기 즉성우야 기와라우 기능혁명하야 왈 심수저로선도 기회리 이 과제 즉 여인동역 유기유여인동 소위 직입이 성지체야 15. 재물일이 처무리에 근사록 권일 도체 11. 인자 천하지공선지 봄야 12. 유감필요응 범 유동계위감 감 즉 필요응 소응부의감 소감 부유등 소위 불이야 감통지리 지도자 무기관지가야 13. 천하지리 종이 부시수의 항이 불공 항 비일정지외야 일정 즉 불닝왕해 유수십여역 내상보야 천지상구지도 천하상구지리 비지도자 숙능식지 14. 인성본선 유불가역자하야 왈 어기성 즉 개선야 어기제 즉 유하우지풀이 소위하우 유연 자포야 자기야 인고 이선 자치 직무 불가이자 수혼우지지 개가점마이진 유자포자 거지 불신 자기자 절주의 불의 수성인여거 불능화이비야 중리지소위 하우야 연천하 자기자 포자 비필개혼우야 왕왕 강여이 재력요과인자 상신시야 성인 이기자 저러선 위지하우 영국이기 즉성우야 기와라우 기능형면하야 왈 심수저로선도 기회리 이 과제 즉 여인동역 유기여인동 소위 직입이 성지체야 15 재물일이 처물이에 근사록 권일 도체 11 인자 천하지공선지 봄야 12 유감필요응 범 유동계위감 감 즉 필요응 소응부의감 소감 부유등 소위 불이야 감통지리 지도자 무기관지가야 13 천하지리 종이 부시수의 항이 불공 항 비일정지외야 일정 즉 불능왕해 유수십여역 내상보야 천지상구지도 천하상구지리 비지도자 숙능식지 14 인성본선 유불가역자하야 왈 어기성 즉 개선야 어기제 즉 유하우지풀이 소위하우 유연 자포야 자기야 인고 이선 자치 직무 불가이자 수혼우지지 개가점마이진 유자포자 거지 불신 자기자 절주의 불의 수성인여거 불능화이비야 중리지소위 하우야 연천하 자기자 포자 비필개혼우야 왕왕 강여이 재력요과인자 상신시야 성인 이기자 저러선 위지하우 영국이기 즉성우야 기와라우 기능형면하야 왈 심수저로선도 기회리 이 과제 즉 여인동역 유기여인동 소위 직입이 성지체야 15 재물일이 처물이에.